우리 동네 브리핑 시간입니다. 이번 주 전남 지역 주요 이슈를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지역 대표 나야나입니다. 지난 17일부터 21대 국회의원 선거의 예비 후보자 등록이 시작됐습니다. 전남 지역에서는 17일 하루 23명의 예비 후보자들이 등록을 마치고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나섰는데요. 전남 지역 10개 선거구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이 17명으로 가장 많았고 민중당 3명, 정의당 1명, 무소속 2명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순천시 선거구와 영암, 무안, 신안 선거구가 각각 4명씩 등록을 해 가장 많은 사람이 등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의 총선 예비 후보자 1차 공직선거 후보자 검증 결과 7명이 판정 보류됐습니다. 민주당 공직선거 후보자 검증위원회는 1차 공모에 참여한 전국 310명 가운데 275명에 대해 총선 예비 후보자로 적격 판정을 내렸습니다. 판정이 보류된 후보자는 35명이며 전남에서는 7명이 보류됐습니다. 검증위원회는 1차 검증을 통과하지 못한 후보에 대해 요구한 자료를 살펴본 뒤 앞으로 진행될 검증 과정을 거쳐 적격 여부를 판단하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의원님들 안녕하신가요? 입니다. 장흥군의회가 관광성 해외 연수를 추진한다는 보도가 이어지자 결국 여행 일정을 취소했습니다. 하지만 이 피해가 여행업체에 돌아갔다고 하는데요. 일정 취소에 따른 위약금은 전체 금액의 60% 수준인데 이 장흥군 의회가 물게 되는 위약금이 30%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 나머지 30%는 고스란히 여행업체에 전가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또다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공무국외 출장 심사에 대상 의원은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없도록 조례에 명시돼 있지만 지난달 열린 심의위원회에 군의원이 의결까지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집행부를 감시하고 견제해야 할 의회의 역할에 대해 신뢰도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달리고 살리고입니다.
최근 전라남도의 SOC 사업이 완공되거나 좋아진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먼저 무안과 영광을 잇는 칠산대교가 개통돼 5분이면 두 지자체를 오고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칠산대교 개통으로 무안과 영광의 거리가 62km에서 3km로 가까워지고 운행시간도 70분에서 5분으로 대폭 단축됐습니다. 또 순창과 광양, 하동을 잇는 국도도 완공됐는데요. 광양 지역 국도 대체 우회도로 공사가 마무리되면서 순천과 광양, 하동 구간을 40분 단축된 24분에 이동할 수 있게 됐습니다. 광양의 미개통 도로였던 중궁과 진정 구간 공사가 마무리되면서 지난 19일 오후 6시부터 차량 통행이 시작됐습니다. 또 광주와 순천의 전철화 사업도 확정됐습니다. 광주에서 송정을 거쳐 나주와 화순, 보성과 순천을 잇는 경전선 구간에 사업비 1조 7,703억 원을 투입해 전철화 사업이 진행되는데요. 보성과 순천 구간에 대한 공사가 먼저 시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브리핑이었습니다.